지금 현재 GDP 대비 가계부채 비율이 100%가 넘죠. 과도한 신용으로 인해서 주식시장이나 부동산 시장에서의 버블이 생기고 붕괴되고 하는 이런 부분은 사전에 방지해야 된다. 그러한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고승범입니다. 여러분들 영상으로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강연의 주제는 금융의 역사와 트렌드입니다. 물론 방대한 금융의 역사를 한꺼번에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금융 안정, 금융 발전, 그리고 경제 성장 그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특히 금융 안정이 바탕이 돼야 금융 발전도 가능하고 경제 성장도 가능하다라는 시각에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경제 성장과 금융 발전, 그리고 금융 안정 서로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저는 금융 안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금융 안정이 바탕이 돼야 그 위에서 금융산업이 발전할 수 있고, 그것이 또 경제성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이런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경제학에 나오는 생산함수가 있죠. 이 생산함수는 기술 발전과 노동과 자본의 함수로 되어 있습니다. 노동과 자본을 충분히 활용을 해서 물가상승 없이 우리가 달성할 수 있는 최적의 성장률을 잠재 성장률이라고 합니다. 이 잠재 성장률은 총요소 생산성과 잠재 노동 그리고 잠재 자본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금융의 발전은 이 세 가지 요소에 각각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경제학자들이 주장을 해왔습니다. 먼저 기술 발전, 총요소 생산성과 관련해서는 자원 배분의 효율화를 금융산업 발전이 가져오기 때문에 이것이 경제 성장률을 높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잠재 노동과 관련해서도 실물 분야와 금융 분야의 자원 배분의 최적화, 이런 거를 통해서 금융 발전이 잠재 노동을 늘리는 그런 역할도 하고요. 그리고 또 잠재 자본과 관련해서는 새로운 산업에 대한 자본의 공급, 이것을 확대시킴으로써 또 경제 성장률을 높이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금융 발전이 경제 성장에 중요하다, 요것에 대해서 경제학자들의 시각이 제각각이었습니다. 조안 로빈슨이라고 1950년대 활동한 학자인데요. 실물 부분이 중요하고 금융은 따르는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또 신고전학파로 알려져 있는 루카스 같은 학자는 금융과 실물이 서로 떨어져 있다. 하지만 금융 발전이 경제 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학자들이 1960년대 말부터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골드스미스라는 학자가 1969년에, 맥키논과 쇼라는 학자가 1973년에 금융 발전이 경제 성장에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특히 맥키논과 쇼 같은 학자들은 금융 억압 정책, 그러니까 정부가 이자율을 통제하고 신용을 할당하고 하는 이러한 정책들이 경제성장을 방해한다, 이런 주장을 했었습니다. 1980년대에 들어와서는 내생적 성장 이론이 발전을 하게 되는데요. 이 내생적 성장 이론은 경제 내에서 경제 발전에 필요한 변수를 찾는 것입니다. 루카스 같은 학자는 인적 자본이 중요하다고 했었죠. 그 이후에 킹과 레빈 이런 학자들은 금융 발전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주장을 하면서 이들 학자들이 계량 분석을 해서 실제로 금융 발전이 경제 성장에 긍정적인 요인을 미치는지 이런 거를 분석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해서 분석을 해보니까 금융 발전이 경제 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그러한 계량 분석 결과를 얻었습니다. 이러한 결론에 대해서 많은 학자들이 반대 의견을 또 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남미의 케이스를 가지고 많이들 얘기를 했는데요. 남미에서는 1980년대 초에 외채 위기가 있었습니다. 금융 발전을 위해서 금융 자유화를 추진을 했고, 그러면서 해외 자본, 특히 미국의 자본이 많이 들어왔죠. 그러다가 미국이 금리를 인상하면서 이 자본이 빠져나가고, 그러면서 외채 위기를 겪었습니다. 그러니까 남미 국가들을 대상으로 분석을 해보면 이론과는 반대로 이 부정적인 결과를 가져오는 그런 결론이 나타나는 것이죠. 유동성은 늘었지만 경제성장률이 오히려 낮았다는 것입니다. 반대의 케이스도 있습니다. 우리 한국을 비롯한 동아시아 국가들의 케이스죠. 특히 우리나라를 보면 경제개발 초기 단계에서 소위 금융 억압 정책을 했습니다. 정부가 금리를 통제하고, 그리고 신용할당, 그러니까 정책금융 같은 것이죠. 이런 거를 통해서 빠른 경제성장을 이루었습니다. 이것도 이론에서 얘기한 금융발전이 경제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거하고 반대되는 결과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유동성이 늘어나는 것, 신용이 늘어나는 것을 금융발전으로 보는 것이 맞느냐 하는 점은 조심해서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꼭 신용이 늘어나는 것이 금융 발전이라고 생각할 수 없고, 물론 금융이 발전하면 신용이 늘어나지만 이 관계를 잘 생각하면서 무엇이 진짜 금융 발전이고 또 무엇이 금융 발전을 통해서 경제 성장을 가져오는지를 잘 봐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금융 발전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 아니고 이 유동성 증가를 금융 발전으로 보는 것, 이것이 문제라는 그런 시각을 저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금융 안정과 경제 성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융 안정이 해쳐지면, 즉 과도하게 부채가 늘어나고 과도한 신용으로 인해서 금융 안정이 해쳐지게 되면 경제 성장에 오히려 해가 된다는 것이죠. 경제 이론으로 보면 부채가 늘어나면 이번 기에 소득이 늘어납니다. 즉 부채는 미래의 소득을 이번 기에 가져다 쓰는 것이기 때문에 이번 기에서 투자 지출과 소비 지출로 나타나죠. 그러면 경제 성장률이 높아집니다. 그런데 이제 많은 학자들이 거기에도 어느 임계치가 있다고 주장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느 수준까지는 부채가 늘어나는 것이 경제 성장률에 도움이 되지만 그 임계치를 넘어서면 오히려 부채가 늘어나는 것이 경제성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것이죠. 체케티와 카루비 같은 학자는 역U자형 그래프를 가지고 이 관계를 설명을 했습니다. 즉 어느 임계치까지는 금융 발전 또는 그 부채의 증가가 경제성장률을 높이지만 그 임계치를 넘어서면 오히려 경제성장률을 낮춘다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학자들이 그 임계치가 몇 퍼센트냐를 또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GDP 대비 가계부채 비율로 보자면 보통 80에서 한 100% 정도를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GDP 대비 가계부채 비율이 100%가 넘죠. 정부에서도 2027년까지 100% 이하로 낮추겠다고 발표도 하고 했었는데요. 그래서 다시 또 말씀을 드리자면 금융 안정이 경제성장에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로는 금융 발전과 금융 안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흔히 금융이 발전하면 금융이 안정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금융 발전이 오히려 금융 안정을 해친 경우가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우리가 금융 발전이라고 생각했던 파생상품의 발전, 금융공학의 발전이 오히려 주택시장에서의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를 확산시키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 위기에 대응하느라고 초완화적인 정책을 하게 됐고, 이것이 금융 불균형을 또 누적시키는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금융 불균형 누적 문제에 대해서 대응이 2010년대에 이루어지죠. 그래서 2015년경부터 긴축적인 정책으로 돌리려고 하는데 그 과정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런 과정에서 2020년에 코로나 위기가 나게 됐고 완화적인 통화정책과 재정정책을 하게 된 것이죠. 초완화적인 재정정책, 통화정책으로 풀린 유동성이 물가를 자극하게 되고, 그러면서 세계 주요국의 중앙은행들이 다시 금리를 급격히 인상하면서 긴축정책을 하게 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됐죠. 그것이 지금 이어지고 있는 것이라고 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금융 발전이 꼭 금융 안정을 가져오는지에 대해서 잘 생각을 해야 되고, 과도한 신용으로 인해서 주식시장이나 부동산 시장 같은 이 자산시장에서의 버블이 생기고 이 버블이 붕괴되고 하는 이런 부분은 사전에 방지해야 된다. 그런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 과도한 신용에 의해서 촉발되었던 세계적인 금융위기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금융위기 연구의 효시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킨들버거라는 학자입니다. 광기, 패닉, 붕괴, 금융위기의 역사라는 책을 썼는데요. 여기에서 1636년 네덜란드에서 발생했던 튤립 버블부터 시작해서 나스닥 버블까지 세계 10대 버블에 대해서 연구를 했습니다. 지난 100년 동안에 가장 컸던 위기를 들으라고 하면 1929년의 대공황과 2008년의 글로벌 금융위기를 흔히들 얘기를 합니다. 이 두 위기도 과도한 부채, 과도한 신용하고 저는 연관이 돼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대공황과 글로벌 금융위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1920년대의 분위기는 경제성장에 취해서 주식시장의 낙관론이 크게 퍼지던 시기입니다. 그래서 흔히 1920년대를 얘기할 때 포효하는 20년대, 광란의 20년대 이런 표현들을 씁니다. 당시에 유명한 어빙 피셔라는 학자가 주가가 영원한 고원에 이르렀다라는 주장을 합니다. 엄청난 실언이 돼버렸죠. 그리고 피셔 자신도 주식으로 인해서 많은 돈을 날리게 됩니다. 이렇게 대공황이 발생하니까 대공황의 원인이 뭐냐에 대해서 또 의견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대공황 당시에 나온 의견은 소위 청산주의자 견해라고 하는데요. 과도한 팽창 때문에 과다 부채가 발생하고 이것이 과잉 투자, 과잉 생산으로 이어져서 대공황이 발생한 것이니까 긴축을 해야 된다라는 주장입니다. 당시에 재무부 장관을 하고 있던 앤드류 멜런이 주장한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앤드류 멜런의 표현을 따르자면 전면적인 청산이 중요하다. 주식도 청산하고 부동산도 청산하고 이런 주장을 했다고 합니다. 1960년대에 들어오면서 유명한 경제학자인 밀턴 프리드만이 완전히 반대되는 주장을 하게 됩니다. 프리드만은 안나 슈월츠라는 여성 경제학자와 함께 미국 화폐사라는 책을 썼는데요. 여기서 프리드만은 대공황에 대해서 완전히 새로운 해석을 하게 됩니다. 대공황의 원인이 연준의 통화정책이 잘못됐기 때문이라는 주장입니다. 위기 상황에서 연준이 통화 공급을 축소했고 이것이 은행의 파산으로 이어지고 실물 경제를 위축시키고 대공황이 초래됐다는 것이죠. 결국 완화적인 정책을 통해서 금융시장을 안정시켜야 되는데 연준이 거꾸로 했다는 주장입니다. 프리드만의 주장 이후에는 많은 사람들이 금융 안정을 위해서 완화적인 정책이 필요하겠다 이런 생각들을 또 하게 되죠. 대공황의 원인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당시에 금본위제를 채택하고 있었는데 이것도 대공황의 원인이었다는 주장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아이켄그린 같은 학자가 그런 주장을 했는데요. 금본위제를 유지하려면 그 나라의 환율을 고평가된 수준으로 유지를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완화적인 재정정책, 통화정책을 쓰기가 어려웠던 것이죠. 이러한 대공황의 원인에 대해서 연구한 학자, 그중에서 대표적인 사람이 버냉키입니다. 버냉키는 2006년에 연준 의장이 되죠. 그리고 나서 발생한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에 버냉키는 완화적인 정책으로 금융위기에 대응하는 그런 정책을 하게 됩니다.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드리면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로 금융위기가 발생하게 됐죠. 그래서 2006년까지 호황을 구가하던 이 부동산 시장, 주택시장의 부실 문제가 2007년부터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2007년에 정부 보증기관인 패니매와 프레디맥의 부실이 문제가 되고, 그리고 나서 2008년 3월에 그 당시 5대 IB 중에 하나였던 베어스턴스가 문제를 일으키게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JP모간이 베어스턴스를 인수하게 됩니다. 본격적인 글로벌 금융위기는 2008년 9월 15일에 리만 브라더스가 파산하면서 시작이 됩니다. 리만 브라더스가 파산하고 나서 당시 제일 큰 보험회사였던 AIG가 또 어려움에 처하게 됩니다. 그래서 연준이 사상 처음으로 은행이 아닌 비은행 금융기관에 대출을 하게 되고, 그리고 나서도 또 시장 불안이 계속되고, 당시 1위, 2위 IB였던 골드만삭스와 모간스탠리도 위험하다 해서 이 두 회사가 은행지주회사로 전환하게 됩니다. 당시에 금융당국, 재무부와 연준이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게 되는데요. 당시에 핵심 과제는 금융회사들의 부실자산의 처리, 그리고 금융회사의 자본 확충, 또 예금자 보호 문제, 이렇게 세 가지였습니다. 이러한 세 가지 문제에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면서 글로벌 금융위기를 넘기게 됩니다. 지금까지 세계적인 위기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이제 한국의 위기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한국의 위기도 마찬가지로 과도한 부채에 의해서 발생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1차, 2차 오일 쇼크가 있었고요. 1972년에 사채 문제로 해서 큰 위기가 발생하게 됩니다. 여기에 대응해서 정부에서 83 조치라는 조치를 하게 되는데요. 사채 동결 조치였습니다. 이 당시에 사금융을 양성화하자 해서 세 가지 법이 탄생을 하게 됩니다. 단기금융업법에 의해서 생긴 단자회사들이 1994년에 종금사로 많이 전환을 하면서 해외에서 단기로 차입해서 장기로 운용하고 이렇게 하다가 자금의 미스매치가 일어났고, 이것이 외환위기의 한 가지 원인으로도 작용하게 됩니다. 지난 20, 30년간에 우리나라에서 발생했던 금융위기를 보자면 1997년의 외환위기, 그리고 2003년에 있었던 신용카드 사태, 그리고 2011년에 있었던 저축은행 사태 등을 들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이들 위기가 모두 과도한 부채하고 관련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1997년에 있었던 외환위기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과도하게 기업 부채가 많았던 것이죠. 이들 기업 부채가 문제를 일으켜서 당시에 30대 재벌 중에 많은 기업들이 도산을 하게 되고, 그리고 기업 대출을 많이 해줬던 주요 시중은행들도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2003년 신용카드 사태도 신용카드 빚이 문제였죠. 97년 외환위기를 극복하고자 정부에서는 이제 완화적인 정책을 하게 되고, 또 소비 진작 정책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카드 사용을 장려를 했고, 이러다 보니 카드 빚이 늘어나게 된 것이죠. 물론 카드 사태의 원인도 여러 가지입니다. 사실 금융위기의 원인은 한 가지로 나타나지 않고 여러 가지 원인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합니다. 신용카드 사태의 원인으로 신용카드 남발하는 것에 대해서 감독을 잘못했다, 이런 것도 원인 중에 하나로 작용을 하지만, 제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 카드 빚이 늘어나게 하는 이 완화적인 것이 이 경제 환경, 이것이 또 큰 문제 중에 하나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2011년에 저축은행 사태도 과도한 부채하고 연결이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축은행 사태가 발생하니까 여러 가지 원인이 작용했다고 그렇게들 주장을 했습니다. 저축은행으로 이름을 바꾼 것이 원인이었다. 또 예금보호 한도를 늘린 것이 잘못이다. 이런 주장도 하게 되고요. 하지만 직접적인 원인은 부동산이 활황이던 2000년대 중반에 저축은행들이 부동산 PF 대출에 올인하게 된 것이 아주 가장 직접적인 원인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모두 과도한 부채 문제하고 연결이 돼 있었던 것이죠. 라인하트와 로고프 두 학자가 이번엔 다르다라는 책을 썼습니다. 세계적인 금융위기, 재정위기의 사례들을 연구하고서 쓴 책입니다. 그들의 주장은 책 제목은 이번엔 다르다이지만 이번에도 다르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정부나 중앙은행이 대비가 잘 돼 있다고 해도 항상 금융위기는 반복적으로 나타난다, 이러한 얘기죠. 마크 트웨인이 한 말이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역사는 있는 그대로 반복되지 않는다. 하지만 어떤 리듬이 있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금융위기의 역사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똑같은 금융위기가 반복해서 발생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비슷한 리듬이 있는 것이죠. 그 리듬이 무엇인가? 저는 과도한 신용, 과도한 부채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위기가 이 과도한 신용 문제와 연결이 되면서 반복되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 과도한 신용, 과도한 부채 문제에는 평소에 잘 대응을 하고 또 그것을 방지하기 위한 준비를 해야 큰 위기를 막을 수가 있고 위기가 와도 쉽게 이것을 극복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흔히 거시경제정책이라고 하면 재정정책과 통화정책을 얘기를 하는데요. 고전학파 경제학자들은 가격이 신축적이라고 생각을 했고 항상 장기적인 경제성장에 대해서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케인지안 학자들은 가격이 신축적이지 않고 경직적이기 때문에 실제 성장률이 잠재 성장률에서 벗어난다. 그렇게 해서 경기 변동이 생긴다. 이런 주장들을 하게 됐죠. 특히 케인즈가 장기적으로 우린 모두 죽는다라고 얘기하면서 단기 경기 변동을 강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단기 경기 변동이 생길 때 실제 성장률이 잠재 성장률로 수렴하도록 만드는 것이 거시경제 정책이고 이것이 통화정책과 재정정책입니다. 그런데 재정정책과 통화정책은 서로 다릅니다. 그 차이점을 하나씩 보면은요. 일단 결정 주체가 다릅니다. 재정정책은 예산정책과 조세정책이죠. 이 예산정책과 조세정책은 기획재정부에서 안을 만들지만 최종 결정되는 것은 입법부의 권한입니다. 반면에 통화정책은 중앙은행의 권한입니다. 정책 수립 과정을 보면 재정정책은 입법부에서 최종 결정이 되기 때문에 의사결정 지연 가능성이 항상 있습니다. 하지만 통화정책은 신속한 의사결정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거꾸로 정책 집행의 그 효과가 나타나려면 재정정책은 신속하게 그 효과가 나타나는데 통화정책은 정책 집행의 효과가 나타나는데 시차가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정책 효과 측면에서 보자면 재정정책은 선별적인 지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정 분야에 지원하는 정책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반도체 산업을 육성하거나 또는 교육에 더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거나 이런 것들이 가능한데, 통화정책은 무차별적인 정책입니다. 즉 금리를 인상하거나 인하하면 그 효과는 모든 사람, 모든 기업에 똑같이 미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재정정책과 통화정책의 큰 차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한국은행법에 보면은 통화신용정책의 목표가 나오는데 물가 안정을 도모함으로써 국민경제의 발전에 이바지한다. 이렇게 해서 물가 안정 목표제를 채택하는 것을 기술하고 있습니다. 먼저 물가 안정 목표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영어로는 인플레이션 타겟팅이라고 하죠. 우리가 신축적인 물가 안정 목표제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얘기는 중기적 시기에서 물가 안정 목표제를 추구하는데 물가 안정 목표가 해쳐지지 않는 범위 내에서는 단기적으로 실물 경제 성장을 뒷받침할 수 있도록 통화신용정책을 운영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물가가 해쳐지지 않는 범위 내에서 단기적으로 경기와 고용을 또 고려해서 정책을 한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과 함께 정책을 수행함에 있어서 금융 안정에도 유의해야 된다, 이러한 조항이 있는데요. 금융 안정에 유의해야 된다, 이 표현과 관련해서 좀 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중앙은행이 통화정책을 하면서 금융안정에도 신경을 써야 되는 것이냐에 대해서 의견이 갈립니다. 대표적으로 버냉키 같은 학자는 통화정책이 금융안정에 대해서 고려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다고 얘기를 합니다. 금융안정 문제는 거시건전성 정책으로 담당하는 것이지 통화정책은 실물경제를 주로 봐야 되는 것이고 이것이 거시건전성 정책이 담당해야 될 금융안정까지 고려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통화정책은 실물경제 상황을 주로 보고 해야 된다. 이런 주장을 하는 것이죠. 여기에 대한 반론도 있습니다. 통화정책이 금융안정도 고려해야 된다라는 그런 주장인데요. 대표적으로 보리오 같은 학자가 통화정책의 금융안정도 고려하면서 해야 된다라는 주장을 하게 되죠. 실제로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이러한 주장들이 힘을 얻게 됩니다. 저 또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최근에 통화정책에 대해서 말씀을 좀 더 드리면 지금 한국은행의 기준금리가 3.5%, 미국의 연준의 Federal Fund Rate이 5.25에서 5.5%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긴축적인 정책이 추진이 되고 있는데 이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언제 정책의 피벗이 있을 것이냐, 미국 연준 그리고 이제 한국은행이 뭐 언제부터 금리를 인하할 것이냐, 이거에 대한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뭐 금년 중에 시점은 정확하게 예측하기 어렵지만 이제 정책이 전환될 것으로 그렇게들 생각을 합니다. 지금 미국의 금리가 5.5%고 한국의 기준금리가 3.5% 이렇게 2%포인트 차이로 역전이 돼 있다 보니까 내외 금리가 역전되면서 혹시 자본 유출이 생기는 거 아니냐 하는 그런 우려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금리가 역전된 경우가 1999년에서 2001년 사이, 그리고 2005년에서 2007년 사이, 그리고 또 제가 금통위원을 했던 2018년에서 2020년 사이에도 금리가 역전돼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미 금리가 역전돼 있다고 해서 바로 자본 유출이 생기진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본이 유입되는 경우가 많았고요. 결국 자본의 유출입은 내외 금리 차뿐만 아니고 여러 경제, 금융 상황이 영향을 미친다고 할 수 있겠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본 유출을 지금 금리 역전 때문에 바로 걱정해야 되는 상황은 아니라고 보고, 자본 유출을 억제하기 위해서 이 한미 간의 내외 금리 차를 줄여야 된다, 꼭 이렇게만 얘기할 수는 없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한국은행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요 내외 금리 차에 대해서는 좀 더 생각해 볼 여지가 있다고 그렇게 판단을 하는데요. 먼델이라는 경제학자가 불가능의 삼각정리에 대해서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 가지가 한꺼번에 달성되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이론인데요. 고정환율제, 그리고 독자적인 통화정책, 완전한 자본 유출입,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달성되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이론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나라들은 고정환율을 포기하고 변동환율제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변동환율제를 채택을 하면 환율이 변동하면서 자본 유출입의 균형을 가져오고 그러면서 독자적인 통화정책이 가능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기축통화국이 아닌 신흥국의 경우에는 또 상황이 다릅니다. 변동환율제를 채택하더라도 독자적인 통화정책과 완전한 자본 유출입이 양립할 수 있느냐, 그것이 어려울 수 있다는 그러한 얘기죠. 실제로 그런 현상들이 나타납니다. 미국이 금리를 급격히 인상하니까 신흥국에서 자본이 빠져나가고 외환위기를 겪게 되는 그런 신흥국들이 여러 나라가 있었죠. 그래서 BIS의 이코노미스트인 레이 같은 경제학자는 딜레마 이론을 얘기를 합니다. 신흥국의 경우에, 그러니까 기축통화국이 아닌 나라에서는 변동환율제를 채택하더라도 독자적인 통화정책과 완전한 자본 유출입이 양립할 수 없다라는 주장입니다. 현실적으로 신흥국들은 그런 경우가 많다고 생각을 하고요. 따라서 우리나라도 기축통화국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신경을 안 쓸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외금리 역전으로 인해서 단기적으로 자본 유출을 걱정할 상황은 아니지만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항상 염두에는 둬야 된다는 것이죠. 장기적인 금리 트렌드는 어떻게 될 것이냐, 3년 후, 5년 후, 10년 후, 또 더 장기로 20년 후, 이렇게 장기로 보면 금리 트렌드가 어떻게 될 것이냐 하는 점에 대해서도 저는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고 그렇게 여기고 있습니다. 미래의 장기 금리 트렌드를 알아보려면 저는 과거의 금리의 역사를 좀 장기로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없어졌지만 과거에 월스트리트의 채권의 강자라고 알려진 살로몬 브라더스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 회사의 채권팀을 만들었다고 알려진 시드니 호머라는 사람이 금리의 역사라는 책을 썼습니다. 근대의 금리의 역사를 보자면 미국을 중심으로 보는 것입니다. 1800년대 후반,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금융위기가 빈번했던 시기죠. 그리고 당시에는 물가도 크게 오르지 않고 금리도 안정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던 것이 1900년대 들어오면서 1920년까지 약 20년 기간 동안에는 물가도 오르고 금리도 상승하게 됩니다. 경제가 좋아지던 시기죠. 이후에 전쟁이 있었던 1920년부터 1947년까지 기간 동안에는 금리가 안정이 됐다고 합니다. 물가도 안정이 됐고요. 정부에서 통제를 한 그런 측면도 있고요. 전쟁이 끝나고 난 1947년부터 1980년대 초까지 이 시기에는 장기적으로 금리가 오르면서 또 물가도 오르고 이거에 따라서 금리가 오르게 된 것이죠. 이러한 추세가 장기간 지속이 됩니다. 1980년대부터 코로나 위기가 생겼던 2020년, 21년까지는 또 아주 장기적으로 40년 동안 금리가 하향 안정화되는 추세를 보입니다. 결국은 채권 강세장이 약 40년 동안 이어졌다는 얘기가 되죠. 그러면 이제 앞으로는 금리가 어떻게 될 것이냐. 코로나 사태가 나기 이전에 많은 학자들은 장기적으로 금리가 안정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썸머스 같은 학자가 구조적 침체, secular stagnation을 얘기를 했고, 또 버냉키 같은 학자는 저축과잉, savings glut이라는 얘기를 하면서 이러한 요인으로 장기적으로 금리가 안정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러나 이제 코로나 사태 이후에 이 물가 오름세 이거에 대응하면서 긴축 정책을 하고 이제 금리가 급격히 오르다 보니까 시각들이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서머스도 생각을 바꿔서 이제 중립금리가 오른다 이런 주장을 하게 되고요. 특히 영국의 중앙은행인 영란은행의 통화정책위원을 했던 굿하트 같은 학자는 인구대역전이라는 책을 썼는데요. 여기서 이 인구적인 요소, 또 중국의 그 역할 감소 이런 것들 때문에 장기적으로 금리가 오를 것이다 이런 주장을 하게 됩니다. 저는 우리나라의 장기적인 금리는 어떻게 될 것인가 생각해 보면 잠재 성장률이 지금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고 이것에 따라서 중립 실질금리가 또 떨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아주 장기로 보면 금리가 하락할 가능성도 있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물론 단기적으로 보면 수년 내에 다시 제로금리로 갈 가능성은 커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잠재 성장률의 급격한 하락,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우리의 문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래서 잠재 성장률을 높이기 위한 구조개혁 노력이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리나라의 1인당 소득이 3만 달러가 넘죠. 그래서 30, 50 클럽에 가입했다는 얘기를 합니다. 인구가 5천만 이상이고 1인당 소득이 3만 달러가 넘는 나라가 7개 나라가 있습니다. 미국, 일본, 독일, 프랑스, 영국, 이탈리아, 그리고 한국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30, 50 클럽 얘기는 많이 하는데 그러면 인구가 5천만이 안 되는 나라 중에는 우리보다 소득이 높은 나라가 어떤 나라가 있는지 궁금했었습니다. 그래서 인구 2천만에서 5천만 사이의 국가가 33개의 나라가 있는데 이 중에서 우리나라보다 소득이 높은 나라가 어느 나라인가를 찾아봤더니 캐나다와 호주 두 나라밖에 없었습니다. 인구가 1천만에서 2천만 사이의 국가도 30개 나라가 좀 넘는데 이 중에도 1인당 소득이 우리보다 높은 나라는 네덜란드, 벨기에, 스웨덴 세 나라밖에 없었습니다. 결국은 우리가 알고 있는 아주 선진국 말고는 우리보다 1인당 소득이 높은 나라가 별로 없는 것이죠. 이 외에 1인당 소득이 높다고 알려진 나라들은 인구가 1,000만도 안 되는 작은 나라들입니다. 우리는 1960년부터 시작해서 경제발전을 이루어왔고 60년의 경제발전의 역사를 통해서 선진국으로 도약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앞으로가 중요하죠. 잠재성장률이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2001년만 해도 5%가 넘던 것이 최근에 잠재성장률은 한국은행이 추정하는 것으로 2.0%입니다. OECD가 추정하기로는 올해 우리의 잠재성장률이 1.7%가 되고 미국은 1.9%가 돼서 우리나라의 잠재성장률이 미국의 잠재성장률보다도 더 낮아진다고 그렇게 추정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저는 심각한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많은 학자들이 추정하기로는 이 2%의 잠재 성장률도 앞으로 계속해서 떨어져서 곧 1%대 그리고 0%대가 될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잠재 성장률이 낮아지는 것은 저출생 고령화로 인해서 잠재 노동이 급격히 주는 것, 이것이 굉장히 큰 문제이고, 또 총요소 생산성도 증가를 해야 되는데 여러 가지 구조적인 문제로 이 총요소 생산성의 증가도 지지부진하고, 이런 것들 때문에 잠재 성장률이 하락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말씀드렸던 통화정책과 같은 거시경제 정책은 잠재 성장률 수준을 높이는 정책은 아닙니다. 단기 경기 변동을 완화하는 정책인 것이죠. 다만 재정정책이 선별적인 지원을 통해서 총요소 생산성을 높이고 효율성을 높이는 역할을 할 수는 있지만, 근본적으로 이런 잠재 성장률 수준을 높여나가려면 여러 가지 구조개혁 노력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부에서도 교육, 연금 교육, 노동개혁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이를 포함해서 금융 분야에서의 개혁도 중요할 것이고, 또 규제 개혁도 중요할 것이고, 여러 가지 개혁 노력을 통해서 총요소 생산성을 높여나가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잠재 성장률 제고를 위한 노력을 계속해야 우리가 지난 60년의 경제발전 역사를 바탕으로 해서 앞으로도 경제발전을 계속해서 해나갈 수 있을 것이다. 이러한 결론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